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도 단축키 활용, 도면 제도 및 설계 디자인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엔씨 선반 가공용 축 부품 도면 제도 등을 할 텐데요. 이 도면에서는 미터 가는 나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준비된 도면은 왼쪽에 보시는 컴퓨터 응용 선반 기능사의 선반 가공 작업 공개도면 십오 번이고요. 어, 이번에 작업할 도면은 일 번 축 부품에 대해서 도면 제도할 겁니다. 캐드를 활용해서요. 그리고 이 도면은 큐넷에서 제공하는 시험, 예, 기출, 예, 시험 이제 예상 문제죠. 예, 공개 도면입니다. 어, 작업 드릴, 작업에서 설명드릴 내용은 씨엔씨 선반 가공용 축 부품 도면 제도 방법, 미터 가는 나사 제도 방법, 호, 원호 제도 및 도면 해독 방법, 치수 및 일반 공차 주서 작성 방법, 케이스 규격, 오토캐도 명령어 단축키 활용법 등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는 이렇게 리스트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사용되는 예제 도면 파일 등 영상 하단 설명 부분란에 여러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URL 제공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미터 가는 나사라고 제가 조금 강조를 했는데 도면 좀 확대하고요. 왼쪽에 이제 일 번 부품이죠. 실제로는 이제 시험상에서 이제 시험 기준으로 보면 요게 이제 씨엔씨 선반 가공하고 오른쪽 부분은 이제 이 번 부품 캡이라고 하는데 요 부분은 범용 선반으로 가공하게 됩니다. 자, 저는 이제 일 번 부품 요 축에 대해서만 제도를 할 텐데요. 미터 가는 나사는 엠 이십팔에 곱하기 이 점 영이라고 돼 있죠. 이 부분이 이제 미터 가는 나사 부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앞부분요. 그리고 모따기가 씨 이 돼 있죠. 통상 여기가 이제 C 값이 써 있으면 되는데 안 써 있으면 여기 피치 값 요 값을 요 C 값으로 또 적용시켜도 됩니다. 뭐 그런 내용이 있고, 자, 하단에 보시면 도시대고 지시 없는 라운드하고 모대기는 알 원 씨 원이죠. 씨 원 알 원, 알 원 씨 원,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도 제가 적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이 도면 좀 확대하고 도면 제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일 번 부품 축입니다. 자, 도면 틀은 이제 여기서 할 거고요. 여기서 이제 축을 그려 나가시면 되고, 축의 길이가 보니까 이게, 아, 뒤에서부터, 이게 여기 뒤에서부터 그린 게 좋겠네요. 사이즈가 뒤에서부터 이렇게 쭉 나오고, 여기는 사이즈가 없다, 그죠? 얘는 얘들 다 만들고 나면 구십팔에서 얘들 다 빼면 나머지일 거니까 뒤에서부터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리겠습니다. 저는 명령어 엑스라인이라고 하는 무한대선을 먼저 이용할 거고요. 엔터 치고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수직으로. 그래서 요 교차되는 요 지점을 저는 여기 앞부분에 있는 요 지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쭉 그려나가겠습니다. 됐죠? 아시겠지만 요 수평선 기준의 위아래는 대칭이죠. 축이니까요. 완벽하게 대칭이다. 그죠? 위아래는. 자, 그러면 우리는 위쪽만 다 껍데기를 그려서 이렇게 미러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기능 쓸 거고, 어, 그리고 되도록이면 수직선은 트리밍 안 하고 수평선 위주로 트리밍하고, 그 다음에 선이 다 그려지면 수직선을 선을 정리하면서 모따기나 이런 것들 좀 정리하면서 예, 선을 좀, 예, 트리밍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틈이 십육하고 사가 있다, 그죠? offset 십육이라고 하고 하나, 자, 그 다음에 offset 사라고 또 주고, 또 그 다음에 중김에 삼십사까지 줘버리죠. offset 삼십사까지 주겠습니다. 맨 앞에서 뒤까지. 요 사이의 틈새, 요 사이의 지름은 사십구 파이고, 그 다음에 사십육 파이가 있죠. 사십육 파이는 뒤쪽에 있는 요 홈 부분이에요. 그래서 참고 치수 사십구 파이, 사십육이다, 그죠? offset 사십구 나누기 이로 해주시고 위로 하나, 됐죠? 그래서 이건 미리 trimming을 하고요. 이렇게 trim. 그 다음에 이 안쪽도 trim 해야 되죠. 이건 사십육 파이니까 offset 사십육 나누기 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trim으로 요거 끊어주시면 뒷부분은 완성이 됐고요. 자, 앞부분 요 사이는 없지만 맨 뒤에서 사십삼이라고 돼 있죠. offset 사십삼이라고 하고 맨 뒤에서 앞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 지름 요 부분은 뒤에 사십 파이라고 있습니다. offset 그냥 암산으로 이십 해서 절반 offset 해주고 trim으로 이렇게 날려주고요. 됐죠? 자, 컨트롤 S 저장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 요 사이는 요렇게 요, 요 부분 웅덩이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R 잡혀있죠. 요거 웅덩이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칠이고, 그 다음에 각각 오 밀리미터고, 결국은 요 사이는 칠 밀리미터다, 그죠? 아무튼요. offset 십칠이라고 먼저 주고, 그 다음 오 밀리미터라고 해서 하나, 그 다음에 앞에서 또 뒤로 하나 주고, 지름은 삼십사 파이로 주시면 되겠다, 그죠? offset 삼십사 나누기 이로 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위로 주고, 자, trim으로 요 바깥쪽 선은 이렇게 지워주고요. 예, 됐고. 요 사이에 여기 웅덩이 부분이죠. 요거는 R 값이다, 그죠? 여기가 이게 이렇게 웅덩이처럼 오목하게 되려면 앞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점, 끝점이라고 해버리면 이거 볼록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이게 반시계로 뭔가 그린다 그러면 다 오목하게 그린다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시작점은 여기로, 끝점은 여기로, 그 다음에 R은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우리는 원호 명령어 A라고 하는 명령, arc라는 명령어 쓸게요. A enter, 시작점 여기 클릭하고, 끝점이라고 클릭하기 전에 끝점이라고 알려주는 E를 먼저 주셔야 됩니다. end의 E 하단에 써있죠. 그죠? E enter 주시고 끝점을 클릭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지름으로 나오거든요. 우리가 집어넣을 값은 R이니까요. R 값이라고 R 주고 엔터 치고, 그럼 이렇게 R 값이 미리 보기로 보이거들랑 이십오라고 주고, 여기 R 이십오니까요. 엔터 주시면 여기 R 값이 이렇게 작게나마 들어갑니다. 여기 실제로 작아요. 자, 티알 엔터를 치시고 이렇게 끊어주시면 안쪽이 또 완성이 되겠죠. 저장 한번 하고요. 자, 여기 그 다음에 나사의 틈새 부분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이십이 파이고 폭은 오라고 되어 있어요. offset 오라고 먼저 주고, 자, 그 다음 offset 이십이 나누기 이로 주시면 되죠. 이렇게 주고, 이건 틈새 부분 trim으로 날려주고, 자, 그 다음 앞부분 여기는 사이즈를 모릅니다. 그죠? 그러면 일단은 맨 앞에 구십팔로 간 다음에 십사를 뒤로 빼면 어떨까요? offset 구십팔로 가서 맨 앞으로 offset 십사로 해서 또 뒤로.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엠 이십팔의 이 피치짜리에 해당하는 나사 부분의 간격이죠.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엠 이십팔이니까 지름 이십팔로 일단은 그려요. offset 지름 이십팔이니까 팔 나누기 이로 해서 절반 됐죠? trim으로 우선 여기 끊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가 엠 이십팔의 바깥 지름에 해당합니다. 여기 이제 수나사죠. 수나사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바깥 지름이라 불러요. 바깥쪽을.
자, 여러분 여기가 바깥쪽이고 엠 이십팔이고요. 피치가 이일 때 여기 요 안쪽에 가는 실선 이 부분을 우리는 이제 골지름이라 부르는데요. 그거는 이제 규격집을 찾아보거나 계산을 해보면 답이 나오는데요. 일단 규격집상에서는 이십오 점 팔삼오가 나오고요. 계산식 요 공식에 의해서 계산을 해도 이십오 점 팔삼오가 나옵니다. 요건 규격집에서 바로 찾을 수 있는 값이고, 요건 계산해서 나올 수 있는 값이고. 이십오 점 팔삼오, 이십오 점 팔삼오입니다. 이십오 점 팔삼오. 자, 그러면 offset으로 이십오 점 팔삼오가 나누기 이가 offset이 안 된다고 제가 많이 강조했죠. 안 됩니다. 자, 그래서 offset이라고 하는 기능에서 나누기를 할 때는 모두 정수여야 합니다. 소수점이 포함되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만 오천팔백삼십오 나누기 이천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분자 분모에 각각 천을 곱해버리면 똑같은 말이죠. 이십오 점 팔삼오 나누기 이나 이만 오천팔백삼십오 나누기 이천이나 똑같은 말입니다. 엔터 쳐주시면 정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옵셋에 이만 오천팔백삼십오 나누기 이천 엔터 클릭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골지름이 해당하고요. 트림으로 요거 일단 날려주고요. 그리고 제가 골지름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안쪽은 가늘시선이어야 되겠죠. 선택해 놓으시고 레이어상에서 가늘시선 바꿔 놓으시면 됩니다. 우선은 모땅에 있다고요. 자, 그 다음에 앞부분은 십사 밀리미터고 지름은 이십팔입니다. offset 십사는 줬고 이십 나누기 이 해주시면 되죠. 해주고, 자, 트림으로 여기 날려주시면 예, 외경은 다 이제 그린 것 같아요. 자, 사이즈 좀 줄여서 다시 도면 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상 없죠? 아이고, 조금 더. 자, 그러면 치수상으로는 이상 없으니까 이제 필렛하고 이게 모따기 주면 되죠. 그다음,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여기 기억하십니까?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알 일, 그 다음 모따기는 씨 원, 그러니까 알 원, 씨 원, 알 원이다. 알 원, 씨 원이다. 그죠? 다 일이다. 그죠? 이 도면상에서는 알 일, 씨 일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가 알 일 부분 같고, 여기는, 여기는 지금 R 값이 없다. 그죠? 여기도 R 값이 없네요. 어. 어, 그러면 이 값들도 다 알 일입니다. 사실 커 보기는 이게 더 커 보이는데 알 이라고 뭔가 써였어야 될 것 같은데 지시가 없어요. 어쨌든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 R은 라운드는 요, 요런 걸 라운드라 불러요. 이렇게 볼록하게 된 거, 오목하게 된 거, 여기를 필렛이라 불러요. 공식적으로는. 어쨌든, 어쨌든 캐드상에서는 필렛이라는 명령어잖아요. 어쨌든 여기 필렛은 알 일, 여기 라운드, 라운드 두 개는 알 일, 알 일이 세 군데고, 그 다음에 C, 여기가 씨 투고, 여기도 C 값이 없네요. 여기도 씨 일. 그러니까 씨 일, 씨 투, 그 다음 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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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자, 앞에서부터 F Enter, R Enter, O라고 주고, 필렛 주시고요. 라운드 주시고요. 요거 알 오입니다. 예, 좀 커 보이죠? R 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씨 이다, 그죠? C H A Enter, D Enter, E Enter, Enter 모따기 해주시고, 삐져나간 선은 트림으로 끊어주시고, 여기가 C 모따기가 시작되면 여기는 선이 보입니다. <clears throat> 라운드 같은 건 여기다가 선을 이렇게 추가시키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추가시키지는 마세요. 라운드는 추가시키지 않습니다. 삼 차원 모델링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이제 모델링을 하게 되면 모델링 상에서는 비주얼 상에서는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그 삼 차원 모델링 프로그램 안에서 이제 drafting이나 어떤 도면 파트로 가서 도면을 찍으면 이런 선이 나오는데요. 실제 도면상에서, 실제 도면에서는 이렇게 요거 보이지 않게 합니다. 라운드의 끝자락은 표시할 필요 없고, 모따기에 시작하는 요 끝자락은 이렇게 선을 표시해 줘야 됩니다. 예, 여기는 실제로 선이 보이고 실제로 여기는 선이 안 보여요. 실제로 가공을 해서 보면. 그렇기 때문에 비주얼하게 이렇게 하고요. 트림으로 이쪽에 끊어주면 되고, 뒤에 여기가 알 일이라 그랬죠. 여기가 제가 확대하면 알 일이 있다 그랬죠. 제가 F 엔터, R 엔터 일입니다. 도시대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일이고 모떼기는 씨 일이고. 자, 트림으로 요거 날려주고요. 자, 여기도 F 엔터, 여기도 알 일이죠. 요거 잡아주고, 여기도 알 일인데 얘를 필렛을 F 엔터 일을 줘버리면 밑에 선이 날, 날라가죠. 그죠? 얘는 여기 trimming을 안 하는 방법으로, 즉 F 엔터 하단에 보면 자르기라고 하는 T 기능이 있어요. T 엔터 자르지 않기, 요거 클릭한 다음에 R 엔터 일이라고 주고 클릭 클릭을 하면 선은 살아있고, 다만 트림으로 여기만 날려주시면 돼요. 그죠? 근데 이 방, 그러니까 트림으로 자르는 방식을 많이 쓰냐 안 쓰냐 물어보시는데 다 자르기를 더 많이 쓰기 때문에 다시 원상 복귀합니다. F 엔터, T 엔터, 자르기 바꿔주고 이에스씨, chamfer, D 엔터, 이 엔터 엔터, 요거 C가 이고, 그 다음에 여기 선이 선, 선다 그랬죠? 선이 X라인으로 선 좀 추가해주고 저장 한번 하고, 자, 그 다음 도면 조금 뒤로 확대해서 보면 여기도 chamfer인데 여기는 C, 여기도 사실 씨 이 같이 보이지만 어, 그죠? 여기 이 다시라는 뜻이 없으니까 그냥 씨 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간주해야 됩니다. 예. 만약에 시험상의 관계라면 이게 그림이 한번 물어는 보십시오. 이거 도면이 도면상에서는 이게 똑같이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어떤 감독관의 어떤 지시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 따라가시거나 좀 일단은 좀 그렇잖아요. 그죠? 안 그러면 씨 일이 맞습니다. 예, 일부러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도 있겠죠. 함정에 빠뜨리려고. Chamfer, D 엔터, 일 엔터 엔터로 주시면 됩니다. 자, X라인으로 선 이렇게 하나 뽑아내시고 트림으로 끊어내시면 되겠죠. 저장해 주시고. 자, 그러면 외경상의 그림은 다 그려졌는지 한번 확인하고요. 예, 그림은 다 그려진 것 같네요. 그죠? 선이 빠진 부분을 한번 보시고요. 저는 빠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다 포함된 것 같고요. 자, 컨트롤 S 저장하고, 자, 요만큼 잡아서 아까 제가 미러 한다 그랬죠. 최초에 엠아이 엔터 치고 여기 클릭, 여기 클릭, 엔터 치시면 돼요. 나머지는 트림으로 아까처럼 선 정리하는 것처럼 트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트림 해주고 여기도 트림하고 여기도 트림 해주시면 되겠죠. 계속 이렇게 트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트림 해주시고 여기도 트림하고 여기도 트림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트림 해주시면 여기까지 저장 한번 하고, 다시 이제는 예, 검도를 조금 치수 넣기 전까지는 검도를 조금 많이 해주세요. 왜냐하면 검, 치수 넣고 나서 검 선을 이렇게 바꿔버리면 치수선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좀 되게 불편하거든요. 어쨌든 치수 넣기 전까지의 형상은 완벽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비알 엔터로 브레이크로 앞뒤로 끊어주고 중심선 바꿔놓으면 이제 껍데기는 다 그린 거죠. 껍데기라는 표현을 제가 가끔 쓰는데요. 껍데기가 다 그려진 거예요. 아이고, 이건 중심선입니다. 레이어상에서. 요 도면 틀도 제가 자 제공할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무브 기능 이용해서 조금 이제 적당한 위치 중심 좀 잡아주고 저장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치수들은 이제 여기 있는 치수 그대로 이제 작성하시면 되겠죠. 치수까지 넣고 하단에 있는 주소 내용까지 넣고 나면 예, 작업은 끝납니다. 자, 이제 치수 넣도록 하죠. 치수는 작은 치수부터 하단에 있는 치수부터 먼저 놓을까요? 요런 데 보면 화살표가 여기 있는데 여기는 화살표가 없죠? 요런 데 없죠? 요런 데 없는 이유는 여기가 좁아서 그래요. 실제로 화살표 같은 걸 집어넣고 나면 되게 중복돼서 치수 읽기가 난해해지거든요. 그럴 때는 점이나 혹은 슬래시 같은 거 집어넣어도 됩니다. 되셨죠? 자, 어쨌든 여기 뒤에는 십사하고 뭐 십육하고 사 같은 거는 먼저 넣을게요. 디엘아이 수직 수평 치수 엔터, 여기 끝자락, 여기 끝점, 여기 클릭, 여기 클릭, 여기 끝 클릭이죠. 여기 십육. 자, 치수는 여기 첫 번째 외형선하고 치수 문자가 하나, 두 개, 세 개 들어가는 거. 그럼 결국은 치수 사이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이에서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치수는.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먼저 좀 이어서 할게요. 여기하고 여기 찍을 때는 두 번째 치수잖아요. 그럴 때는 요 두 번, 첫 번째 치수선 밑에 여기서 문자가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게끔. 예, 문자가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게 되면 한 팔에서 십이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요거는 팔에서 한 십이 밀리미터. 어, 그죠? 딱 나오죠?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 치수만 십이에서 십오고 나머지는 팔에서 십이, 또 팔에서 십이, 또 팔에서 십이. 요 문자 기준으로 집어넣으시면 편해요. 요 문자 폰트의 높이가 삼 점 오거든요. 요 사이에 또 틈새가 보이죠? 여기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또 한 영 점 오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토탈 한 사 밀리미터예요. 그러니까 문자가 여기 한 개 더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얼추 한 팔에서 구 사이가 나와요, 사실은. 예, 요런 식으로 치수 주면 예, 되게 편합니다. 문자 기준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치수 찍을 때 여기 찍어서 또 포함시키면 됩니다. 이상 없죠? 그 다음에 여기 오 밀리미터 여기 부분 한번 해보시죠. 자, 여기 찍을 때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여기 오 밀리미터였다, 그죠? 자, 일단 높이는 여기다 끝자락 클릭하시면 같은 선상에 오고요. 일단은 여기도 한번 넣을게요. 여기도 넣고 같은 선상 여기 한번 클릭하고 또 여기도 각각은 오 밀리미터죠? 자, 오 밀리미터를 네 개를 다 이렇게 놓고 나서 볼게요. 제가 아까 이 점에 대해서 왜 필요하냐고 설명을 미리 먼저 드렸죠. 자, 이렇게 해놓고 치수를 한번 여러분들 한번 해석해 보십시오. 어디가 어딘지 혹시 구분이? 어, 저는 잘 안 됩니다. 물론 이 선이 여기 있는 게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는 보이지만 이렇게 그냥, 그냥 보시게 되면, 그죠? 이게 너무 난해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 삼각형, 이 화살표 부분을 다 점으로 바꾼 거예요. 자, 요 세 개를 드래그 한 다음에 씨에이치 엔터라고 해서 특성창 들어오셔서요. 여기 화살표 부분이 이제 있거든요. 일, 이가 있는데 여기, 여기 첫 번째, 뭐 두 번째 그런 의미예요. 어쨌든 닫고 채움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열어서 쭉 당긴 다음에 여기 작은 점이라고 있어요. 클릭해주고 두 번째 것도 클릭을 해서 스크롤 바 내리고 첫 번째 위에는 작은 점 바꿔주시고 닫기 눌러주시면 모두 점으로 바뀝니다. 요게 더 명확하죠? 이해되셨죠? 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자, 여기 찍고 또 어디 찍습니까? 여기 찍어서 여기 십칠 밀리미터, 여기도 적당한 높이는 여기입니다. 그 다음 앞에 십사 밀리미터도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십사 높이는 여기 맞춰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구십팔은 여기다가 찍고 맨 앞에 찍어서, 자, 그 다음에 구십팔은 문자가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위치라 그랬죠. 자, 얼추 그러면 요 간격이 되게 비슷해 보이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는 게 좋습니다. 저장하고요. 자, 그 다음에 뒤 앞쪽에 여기 이십 파이죠. 디엘아이 엔터. 파이 기호는 나중에 한꺼번에 넣을게요. 여기 찍고 여기 찍고 문자가 하나, 두 개, 세 개 들어가는 위치. 그래서 그래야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라, 얼마라고요? 십이에서 십오 밀리미터 정도 나온다 그랬죠. 됐고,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여기 반경 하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된 여기 씨투라고 하는 부분 형식으로 요렇게 넣으려면 요거는 이제 엘이 엔터로 넣으면 되는데, 요, 이게 또 엘이 엔터 넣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엘이 엔터 치시고요. 자, 그 다음 여기에 중간점 정도 하나 클릭하고, 그 다음 가로로 빼세요. 가로로 화살표가 보일 때까지. 여기 보이면 클릭하고 엔터 두 번 치고 대문자 C에 투 엔터 두 번 치시면 나옵니다. 자, 요게 또 세워져야 되겠죠. 알고 계시는 명령어 중에 우리가 회전하는 명령어 있죠. 알오 엔터 치시고 드래그 잡고 엔터 끝자락 클릭하고, 여기 몇 도입니까? 몇 도 줘도 되겠지만 얼추 비슷하다면 그냥 클릭하고 클릭으로 하셔도 상관없겠죠. 어, 위치가 조금 벗어나는 느낌이 좀 드네요. 그죠? 예, 이렇게 아이고, 그 위치가 조금 벗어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요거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습 삼아 한 번 더. 자, 엘이 엔터 치시고 여기 중간점, 여기 중간점 클릭하고 가로로 빼고 화살표 보이거들랑 클릭하고, 자, 엔터 두 번, 씨투 대문자 엔터 두 번 됐죠? 자, 알오 엔터 치시고 드래그 잡고 여기 엔터 치고 확대해서 요 끝자락 클릭하고 적당한 각도로 이렇게 세워주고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상 없고, 자, 엘이 엔터 치시고 지시선이죠. 중간점 콩 찍고 적당한 각도로 좀 꺾고, 조금 요거 똑같이 꺾지 말고 조금 더, 꺾, 더 꺾으세요. 문자 넣고 나면 이게 앞으로 쭉 당겨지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당겨 놓고 클릭하고 이 상태에서 엔터 두 번, 엠 이십팔에 소문자 곱하기 이 점 영 됐죠? 엔터 두 번. 조금 당겨지죠? 자, 저장하고. 자, 안쪽에 있는 지름 이십 파이, 이십이 파이 보이십니까? 틈새 부분 여기. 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여기 이십이고요. 도면하고 똑같이. 자, 그 다음에 디알에이 엔터, 여기 반경이죠? 여기 찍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반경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여기까지 이상 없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요 마찬가지죠. 여기도 씨투 똑같으니까 저는 요거 복사하겠습니다. 카피, 씨오 엔터 치시고 여기 중간점 여기 클릭하고 요거 그대로 당겨 오시면 되겠죠. 어디다가 여기도 중간점에다가 콩 박으십시오. 이상 없고. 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길이가 보니까 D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아까 사십삼이었던가 그렇거든요. 찍고 사십삼. 여기도 문자가 이번에 좀 뒤집어졌지만 상관없죠. 문자가 하나, 두 개, 세 개, 그 위에 이제 치수선이니까 여기죠. 조금 더 위로 올리시면 돼요. 조금 더 올려놓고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여기 지름 먼저 사십, 삼십사 파이 요거 하나, 얘처럼 요, 요까지 올릴게요. 클릭. 그 다음에 요쪽도 지름이 있죠. 여기가 사십 파이였나요? 찍고 얘도 마찬가지 여기로 좀 찍고요.
도면하고 똑같이. 그 다음에 안쪽에 사십육 파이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치수죠. 요거 하나, 문자가 두 개, 문자가 세 개, 그 다음 그 위에 치수니까 여기까지 올려야 되겠죠. 이렇게 됐고, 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요게 사십구 파이입니다. 여기까지 찍고, 문자가 하나, 문자가 여기 둘, 그죠? 그 다음 그 이후에 치수니까 여기까지 좀 더 당겨 올리시면 돼요. 요 공간에 대한 이해가 똑같죠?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괄호 치수는 파이 기호 넣고 나서 넣을게요. 자, 저장 한번 하고요. 음, 됐습니까? 자, 그럼 파이 기호가 빠진 부분이 몇 군데 있죠? 일단은 사십구 요거 한 마리만 먼저 넣을게요. 씨에이치 엔터 치고, 여기 사십구 요 지름 선택한, 요 길이 선택한 다음에 스크롤바 이쪽에 있거든요. 내려보면 일 차 단위 문자라고 나옵니다. 여기 안에 보면 치수 머릿말 뒤쪽에다가 클릭을 하고 이 공란에서 퍼센트 퍼센트 C를 주고 엔터를 한번 치시면 요게 파이 기호예요. 퍼센트 퍼센트 C, 퍼센트 퍼센트 C. 자, 이거 닫고요. 이제 왜 제가 하나만 넣냐면 이 엠에이 엔터라고 하는 특성 복사, 서식 복사, 요거 복사를 좀 하려고요. 엔터 치고 원본부터 먼저 클릭하고 여기에 있는 서식 중에 파이 기호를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갖다만 대도 파이가 생기죠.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파이 클릭, 클릭, 여기도 클릭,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에스씨 저장 한번 하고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 괄호 치수는 참고 치수인데 더블 클릭 들어가셔서 커서가 앞에서 깜빡거릴 거예요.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숫자 구 번 괄호 열고 커서 뒤로 보내고 Shift 영 번 누르시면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에스씨 나오고 저장 한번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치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치수가 빠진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우선 또 한번 볼까요? 일단은 십육, 사에 삼십사. 요 사 밀리미터는 클릭을 해서 오른쪽으로 문자를 좀 옮겨 놓고요. 얘하고 똑같이 하려고요. 삼십사, 오, 오, 오에 십칠, 구십팔, 십사. 자, 이십 파이고 씨 투 알 오, 이십팔, 엠 이십, 엠 이 점 영, 예, 이 점 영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이 파이, 이십오, 씨 투, 사십삼, 삼십사, 사십, 사십육, 사십구 파이까지 저장. 자, 요렇게까지 넣으면 이제 치수가 넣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치수 도면상에선 여기에 이제 공차 집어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하단에 주소 넣으면 끝나겠다, 그죠? 그 다음에 도면 배치 좀 조금 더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공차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상단에 여기 공차가 윗공차는 영이고 아래 공차가 영, 이렇게 마이너스죠. 영 점 영사, 백분의 사가 있네요. 마이너스. 더블 클릭 들어가셔서 커서를 뒤로 옮깁니다. 방향키로. 뒤에서 깜빡깜빡 거리는 게 보이십니까? 깜빡깜빡 거리죠. 자, 영 먼저 놓고요. 윗공차 먼저 놓고 윗꺾쇠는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숫자 육 번입니다. 여기 윗꺾쇠예요. 그러니까 꺾쇠 앞에 여기가 윗공차고 꺾쇠 뒤에가 아래공차. 그럼 여기는 어떻게 넣어야 됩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영사가 맞죠? 이해되셨죠? 자, 여기서 엔터를 치시면 안 돼요. 엔터를 치면 이렇게 됩니다. 안 빠져나오죠? 자, 백으로 들어가서 다시 영, 윗곡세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스페이스바 쳐주십시오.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요 영이라는 숫자가 여기 마이너스 기호 위에 올라타 있죠. 그러면 안 되죠. 영은 영 위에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그죠? 그 차이점 아시겠죠? 요 클릭을 한 다음에 왼쪽 마우스로 더블 클릭 한번 해주십시오. 요게 상한 부분이 윗공차, 하한이 아래공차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 같은 선상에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방향키로 앞에다가 좀 밀어 놓고요. 스페이스바로 공간을 하나 넣어 주십시오.
확인 눌러주고 아무데나 클릭해 주시면 예, 됐죠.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공차 넣습니다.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얘들 할 수 있겠죠. 해볼까요? 더블 클릭 들어가고 커서 뒤로 영에 윗공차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스페이스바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 요거 한 칸 놓고 확인 아무데나 또 클릭. 자, 이거 엠에이 엔터 즉 특성 복사로 여러분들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특성이 복사가 될까요? 네, 한번 해볼까요? 자, 엠에이 엔터. 결론은 안 됩니다. 클릭을 하고 클릭을 하면 특성이라고 말하는 건 앞에 있는 이런 기호들, 그러니까 일 차 단위 쪽에 있는 거를 다 특성이라고 부르고요. 요건 실제로 우리가 쳐넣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실제로 또 쳐넣어야 됩니다. 이해됐죠? 특성이 아니에요. 얘는 특성은 파이 기호만 특성이에요. 자, 삼십사 더블 클릭하시고 커서 뒤로 보내고 영 윗꺽쇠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스페이스바 아무데나 클릭, 여기 안쪽 클릭하고 영 앞에 칸 놓고 확인 눌러주고 이에스씨 저장. 자, 그 다음에 또 더블 클릭해서 이것도 다 마이너스 공차네요. 뒤로 보내고 영 윗꺽쇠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스페이스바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하시고 영 앞에 한 칸 놓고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아무데나 클릭. 이해됐고 저 십칠 도 있네요. 클릭하고 커서 뒤로 영 윗꺽쇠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스페이스바. 자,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한 다음에 영 앞에 한 칸 놓고 확인 아무데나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저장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또 한 번 더 검도를 하고 이제 주소 내용 할 텐데 일단은 도면의 위치가 조금 위로 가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소 내용도 적어야 되기 때문에 드래그를 일단 전체적으로 잡고요. 무브 기능 이용해서 약간 위로 오른쪽 살짝으로 옮기겠습니다. 뭐 이해되셨죠? 이렇게 저장하고. 자, 그 다음에 도면을 보시면 십육, 사에 삼십사 치수 공차 넣고 됐고 이상 없고, 여기도 공차 넣고 알까, 여기는 공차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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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자, 근데 치수 중간에 보면 중심선들이 살짝 살짝 커팅되어 있죠. 그죠? 비알 기능으로 끊어줘도 되는데 상단에 보면 여기 주석 요 보시면 요런 기능이 있어요. 요, 요런 기능. 끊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요. 보이십니까? 끊기. 클릭을 먼저 요, 요거는 클릭을 해야 됩니다. 클릭을 하고 어, 요, 요 순서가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요거 클릭하고 요거 클릭하면 선이 요, 요렇게 끊기죠. 그러니까 순서가, 그러니까 끊어야 되는 선을 먼저 클릭하고 그 다음에 원본 객체 선택한다고 해주시면 돼요. 컨트롤 Z. 음, 저도 이건 가끔 실수합니다. 다시 상단에 끊기. 요 주석 안에 보면 끊기라고 기능이 있어요. 끊기. 요거 이용하시면 돼요. 자, 끊어야 할 선을 먼저 선택하고 그 다음에 겹치는 선 클릭. 아이고. 다시 끊기 기능 클릭하고 끊어야 될 선 클릭하고 클릭. 아이고. 요 객체가 객체가 선택이 안 됐나 보네요. 선택을 하고 끊기. 아, 아, 아 이게 안 되는군요. 그죠? 네, 요거는 아, 여기는 제가 브레이크로 다 선을 정리한 상태여서 치수들만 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치수선만 끊어주는 거네요. 그죠? 요건 브레이크로 끊어야 되겠습니다. 비알 엔터 주시고 요렇게 끊어 주십시오. 끊어주고 얘도 그냥 비알로 끊어주시고 여기도 비알로 끊어 주십시오.
여기까지 됐죠? 예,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선을 굳이 안 끊어도 사실 상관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치수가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 끊기라는 기능을 하려고 했는데 뭐 일단 잘 안 됐습니다만 다시 홈으로 오고요. 이건 브레이크로 제가 그냥 정리해 버렸습니다. 저장하고요. 자, 하단에 있는 주소 내용을 또 글자를 써야 되겠죠. 이렇게 좀 옮겨 놓고 주소 내용은 요, 요 내용이고요. 요거 폰트는 일단은 똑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글꼴은 삼 점 오니까 그 삼 점 오는 그대로 따라가고 요 밑줄도 넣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글자는 텍스트라 부르고요. T 엔터 여기 클릭해서 이만큼 박스 치고 그 다음에 그냥 한글로 우선은 치세요. 폰트 무시하고 주소 엔터 치고 일 점 확대 좀 하고요. 네, 도시되고 지시되지 않은 라운드, 실제로는 필렛도 있, 있습니다. 알 일이라 부르고 이 점 도시, 그 다음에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떼기, 모따기라는 말이 더 맞을 것 같은데 모떼기네. 어쨌든 씨 원이라고 쓰면 되겠죠. 오타 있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도시되고 지시 되지 않은 라운드는 씨알 원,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떼기는 씨 원. 이 말도 사실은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만 해줘도 크게 상관은 없을 텐데, 그죠? 이렇게 그냥 한 칸, 이렇게 한 칸을 주고 그냥 이렇게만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자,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제 드래그 잡고 상단에 굴림 가고요. 다시 또 드래그 잡고 폰트를 삼 점 오로 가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 주소 부분만 드래그 잡고 컨트롤 U 누르시면 여기 언더바가 들어갑니다. 줄을 한 개만 넣겠습니다. 아무데나 클릭하고 선 선택을 하신 다음에 문자 선택하신 다음에 상단에 일반 주소로 바꿔주시면 폰트가 또 바뀌겠죠. 그 다음에 무브 기능 좀 이용하셔서 예, 표현 위쪽에다가 살짝 좀 더 내려주시면 돼요. 저장 한번 하시고. 됐습니까? 그래서 도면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검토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시죠. 일단은 축 부품이고, 어, 이게 선반 기능사 선반 가공 작업의 십오 번 공구 도면에 여기 일 번 축 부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일 번 동그라미를 안 넣은 이유가 표제란을 제가 사실 이미 만들어 놨거든요. 뭐 재질도 시험상에서는 사십오 씨 재질인데 어쨌든 재질은 제가 임의로 만들었고 수량은 한 개라고 제가 임의로 했습니다. 명칭은 축이 맞고요. 부품 번호도 일 번이 맞습니다. 도면상에 예, 일 번이라고 동그라미 일 번 돼 있죠. 예, 그렇게 하면 되고, 나머지 치수들은 정확하게 다 집어넣은 거 몇 번 검토했었죠. 예, 그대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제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네요. 오토캐도 단축키를 좀 활용해서 도면 제도 및 설계 디자인 작업을 진행했는데, 이 도면은 선반 가공용 축부품이고요. 그리고 미터 가는 나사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틈새도 있었고요. 원호 제도, 그다음 도면 해독 방법이나 치수 및 일반 공차, 주소 작성 방법 등을 예, 설명드렸고, 규격지도 좀 참고했다, 그죠? 미터 가는 나사 할 때. 예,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